자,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자, 함수는 항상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하지. 이 둘은 다 y 값을 구하는 거야. 어, 그럼 로그 함수 어떻게 생긴지 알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얘는 최대값은 없다. 최소값도 없다. 그럼 구간을 이렇게 잘라서 최대, 요 구간에서의 최대 최소 구하라고 그러지. 그럼 얘는 꼭지점이 없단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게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양 끝에서 최대 최소가 나와요. 그래서 구간의 양 끝 값을 그냥 집어넣으면 돼. 간단하지? 그지? 자, x 범위에 이럴 때 로그 함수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그러면 이 집어넣고 사 집어넣으면 돼. 여기 x에다가. 이 넣으면 얼마야? 어, 일. 사 넣으면 이. 그럼 얘가 최대, 얘가 최소. 끝. 그지? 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감소하는 함수도. 삼분의 일 넣고 구 넣으면 돼요. 그럼 최대 최소가 되는 거야. 음. 음. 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왜 이렇게 늦어요? 빨리빨리 다녀.
네.
어. 어젠 오지도 않고. 흐흐는 뭐가 흐흐야. 둘이 어디를 놀러 갔어?
안 눌렀어.
그럼 어디서 놀았어?
스카이 있었는데요?
스카이에서 놀았어?
아니요.
자, 로그 함수고 사와 육에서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니까 사 집어넣고 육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사 넣으면 로그 이의 이지.
네.
일이네요. 육 넣으면 로그 이의 사잖아. 이잖아. 그럼 얘가 최대, 얘가 최소. 끝. 그러니까 이렇게 주면 너무 쉬운 거야. 여기도 이 넣으면 로그 삼분의 일에 삼이죠. 그럼 이건 얼마야?
마이너스 일.
오, 나온 웬일이야?
하.
대박인데? 삼분의 일에 팔 넣으면 구죠.
네.
얘는 얼마야?
이. 아, 마이너스 이.
<laughs> 자, 뒤에 마이너스 이가 있었으니까 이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사네요.
네.
얘가 최대, 얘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그 함수는 꼭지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으니까 구간 자르면 그냥 최대 최소가 양 끝에서 나와. 이 차만 꼭지점 체크하는 거예요. 꼭지점은 여기를. 그러니까 지수나 로그는 꼭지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구간의 양 끝에서 최대 최소가 나온다. 그럼 이제 너무 쉬운 거잖아, 그지? 너무 쉬우니까 어떻게 하겠어, 이제. 또 진수 자리에 이 차식을 집어넣거나 밑에다가 이 차식을 집어넣겠죠.
이 지수 함수처럼 똑같은 거야. 이 x제곱이 가지고 뭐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면 너무 쉽지. x 범위 알려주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그럼 너무 쉬운 문제가 되니까 여기다가 이 차식을 집어넣었잖아, 그지? 앞에서. 로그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x가 아니라 이 차식이 들어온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은?
그거요.
뭐, 그거 뭐, 그거 뭐, 그거 뭐, 그러니까.
그거요. 인수분해. 인수분해요.
뭘 인수분해? 얘를? 인수분해도 뭐 어떻게 해. 이거 최소값 b 구해야 되는데.
치환.
그래도 치환해야지, 얘를 t라고. 그럼 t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인데. 그럼 이건 이 차 함수잖아.
네.
이렇게 생겼잖아.
네.
그 다음에 t의 범위를 구해야지. 그럼 얘는 y는 로그 이의 t가 될 거고, t 범위를 구해서 그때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 t 범위가 있어? y 값이잖아, 여기선.
네.
여기서부터 나오겠죠. T가. 이 밑에는 안 나오잖아, t 값이.
네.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럼 꼭지점에 y 값을 구해서 그 t 값이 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음. 그럼 어떻게 돼? 자, 꼭지점 구해야 되니까 축방 써서 여기 구해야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 사, 이가 되겠네. 그지?
네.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t 값이 나오죠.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그럼 얼마야?
이.
이. 그럼 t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네. 그지?
네.
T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됐지? 자, 그럼 이제 요 로그로 갖고 와서 로그 문제로 바뀌었지. 그럼 얘는 밑이 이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고, 그지? T는 여기서는 x 역할을 하지. T가 이보다 크고, 여기가 일이니까 이는 여기 있겠고, 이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계속 올라가니까 최소값 b는 여기서 나오겠지, 그지? Y값이. 여기다 이 집어넣은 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일. 최소값은 일이고, 그 다음에 x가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였어요? 이건 x값이었잖아, 그지? X가 이일 때 최소값 일을 갖는다. 그럼 답은 삼이 되겠네.
네. 네.
지수함수 할 때랑 똑같아.
쉽네요.
음. 그러니까 이런 유형으로 계속 나오는 거야.
자, 얘는 이번엔 밑이 이분의 일인 경우 뭐 똑같이 하면 돼. 얘를 t라고 잡아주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 근데 x 범위가 있지, 그지?
네.
그럼 x 범위를 가져와야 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차 함수인데 범위가 있는 이차 함수지. 그럼 얘는 이제 식이 t를 치환했으니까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t가 되겠죠.
네.
이제 t의 범위를 여기서 구하면 돼요. 자, 이건 이차 함수고 중학교 거잖아, 그지?
네.
이렇게 됐고 축방 쓰면 이에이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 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일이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됐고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서부터 일까지니까 여기는 영, 여기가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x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t 범위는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지, 그지?
네.
여기 t 범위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꼭지점 값 넣어야지.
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
Y 일이야, 일. 네?
마이너스 일 넣어야지. 꼭지점. 이렇게 되지.
네.
구에서 일 빼니까 팔 이렇게 될 거고.
팔.
야, 여기는 이제 일 집어넣어야지.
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플러스 칠이니까 사.
사.
그럼 t 값의 범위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제 다시 일로 와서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돼요. 그럼 양끝 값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사 넣으면 로그 이분의 일에 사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
어. 로그 이분의 일에 팔이니까 어.
마이너스 삼.
얘가 최대, 얘가 최소, 최소. 됐지?
네.
음. <coughs> 다음에 그 다음 유형은 뭐야? 이건 다른 유형이야.
네.
치환을 이용한 거고, 얘는 이제 얘도 치환은 치환인데 로그 삼의 x가 보이지?
네.
그럼 로그 삼의 x를 t라고 놓는 거야.
그렇게 해도 돼요?
편의상 놓는 거죠. 그럼 안 해도 돼. 직접 해도 돼. 그러면 복잡하지. 그럼 t라고 놨으니까 얘는 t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가 앞으로 나가서 마이너스 이티.
이.
그 다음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뀌었지?
음.
그럼 t 범위를 구해야 되잖아. t를 여기 x 범위가 있잖아. 이 범위에서 이 t 값의 범위는 이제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양끝 값을 집어넣으면 되죠. 삼 넣으면 일, 구 넣으면 이.
아니, 이.
T 범위가 나왔지? 이렇게? 그럼 이 범위에서 이제 y 값 구하면 되지. 최대 최소를. 또 뭐가 됐어? 또 이 차 함수잖아. 맨날 똑같이, 그지? 일이 되겠네. 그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지?
네.
여기다 최대, 여기가 최소가 되겠네. y 값이. 갖다 넣으면 돼.
네.
됐지?
네.
여기는 뭘 치환해?
이분의 일 엑스.
로그 이분의 일의 x를 t라고 놓으면 얘는 t가 될 거고 얘는
정답. 사 티.
곱하기네, 더하기. 어?
사 티.
사 티? 땡.
정답.
어.
더해요.
그렇지. 분리시켜. 어, 더해? <laughs>
아, 사 빼기
나누기잖아. 그러면 분리시켜야지, 이렇게.
음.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로그는 항상 이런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네.
그럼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음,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t가 되겠죠.
네.
앞에 t가 곱해져 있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네.
어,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t제곱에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차식이 됐고, 이제 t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일로 와서 여기 x 범위 줬잖아.
넣어요.
사분의 일 넣으면 어, 이가 되고, 이 넣으면 마 일.
이. 마이. 네.
<laughs> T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또 뭘 해야 돼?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맨날 이 차 함수 최대 최소야, 그지? 중학교 거. 생략.
마 일. 아, 네.
생략.
약.
이거 니들이 해요.
아, 네.
중학교 이 차 함수는 뭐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지겹잖아, 지겨워가지고. 그 다음, 어려운 거 나왔네, 그지? 이번엔 지수의 로그가 포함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여기 지수, 여기, 여기도 있네, 어떡하냐.
아, 이거 너무 고난이던데요?
응? 아, 고난이도라고?
너무,
그 고난이도야.
아,
일단, 어떤 거에 여기 지수 자리에 뭐, 로그가 와 있다. 이런 게 와 있다. 그러면 얘를, 얘가 이렇게 내려와야 뭘 해결하는 거야? 그럼 지수가 이렇게 내려오려면 로그를 걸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내려오잖아. 로그 성질에 의해서.
네.
만약 a의 x제곱 뭐 식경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로그를 걸어주면 어떻게 돼? 얘가 내려오겠지, 이렇게. 그지?
네.
몰라? 이거 나가잖아, 앞으로 이렇게.
아, 그쵸.
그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수에 이렇게 로그나 이런 식이 들어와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걸어주면 돼요.
아, 그럼 로그 y는
어, 이쪽이 로그 y가 될 거고, 이거는 여기는 로그 x 이 플러스 로그 x. 자, 밑이 얼마짜리야?
아니, 쌤, 십이에요?
여기가 로그 x 보이지?
네.
그러니까 얘가 로그 x니까 밑이 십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랑 맞춰줘야 돼, 밑을.
아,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로그의 밑하고 똑같이 로그 십으로 걸어줘야 돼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얘는 앞으로 나가겠지.
아, 그쵸, 그쵸.
요렇게. 됐지? 앞으로 내, 나, 내보낼 수가 있는 거야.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아, 이제 뭐가 보이잖아. 그지?
네.
로그 x를 t라고 놓으면 돼요.
T. 아하.
그래서 또 이제 로그 y가 이 플러스 t에 곱하기 t 이렇게 되겠지.
근데 로그 y는 어떻게 해요?
T제곱, 그건 나중에 t제곱 플러스 이티가 되죠.
네.
이제 t 범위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x 범위가 여기 있잖아. 그지?
네.
일 넣으면 영, 백 넣으면
영. 일. 왜요? 아, 그러면, 네.
로그가 안 돼?
아니에요. 실수, 실수.
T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지, 그지?
네.
근데 요거 이 차 함수잖아.
네.
또 뭐 이 차 함수 또 하면 되지.
마이너스
축방 쓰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네.
근데 영부터 이까지라고 했으니까 영은 여기 있고 이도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영과 이에서 최대 최소 나오네, 그지?
네.
그럼 영 넣으면 영 넣으면 영, 이 넣으면 사 더하기 사니까 팔.
네. 팔.
됐죠?
네.
근데 이건 무슨 값이야? 얘하고 얘는 y값 아니야.
Y값. X값.
로그.
아니, 로그 y로 했잖아.
로그 Y값.
아, 로그 y가 이렇다는 거야. 로그 y가. 우리는 y 값을 구해야 돼요. 최대 최소는.
네.
그러니까 이걸, 이걸 또 계산해 줘야지. 얘는 어떻게 돼? y는 십의 팔 제곱.
Y는 십의 팔
여기서 y는 십의 그러니까 일.
영 제곱. 네.
얘가 최대, 얘가 최소가 돼.
너무 큰데요?
아.
계산 안 하잖아. 십팔 제곱 계산해요?
근데 시험에 서술형으로 나오면은 십의 팔을 저렇게 써도 돼요?
어. 고등학생은 이거 거 계산 안 해.
깎이면 어떡해요, 선생님?
안 깎여요. 깎이면 신고해. 교육부에. <laughs> 안 깎여. 뭐 선생님들이 바보냐? 자기들도 이렇게 되고 끝내는데. 아니, 참고서 다 이걸로 끝내는데 뭘 <laughs> 그렇게 끝냈잖아.
네.
<laughs> 다 그렇게 끝내는데 교과서도 이렇게 끝낼 텐데 <laughs> 그걸 깎으면 말이 되겠니? 안 되죠.
제가 십의 팔 제곱 계산 못해서 깎일까 봐 그랬어요.
그러면 여덟, 여덟 개를 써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끝.
영 하나 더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십의 제곱은 두 개 아니야?
네. 알았어요.
세제곱은 천이고 팔 제곱은 여덟 개겠죠.
아, 그렇네. 아, 아, 이해했어요.
모르면 쉬운 걸로 생각해봐. <laughs> 그러면 되지. 그지?